à, tự nhiên chị chị, chị, chị chỉnh cái camera làm sao mà nó xấu quá luôn rồi mà chị không biết chỉnh thôi gọi điện thoại chị tắt mồ luôn rồi điện thoại chị tắt mồ luôn rồi chân đăng 저도 실제로 어, 그래. 온거는 처음 보는데 너무 예쁘네요 와. 다행히 트리가 아직까지 있어요 1월 말까지요 1월 말까지 네. 이슬 어때요? 너무 예뻐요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해요 네. 어, 이제 여기 한번 둘러보고 사진 찍을 거예요 예. 큰 풀이 있어요 핑크리 음. 있어. 맞 아, 네. 와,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와. 네. <laughs> 아, 예쁘다. <laughs> 아,

Wow. Ok là dễ thương, dễ thương, dễ thương. <laughs> wow, cái đồ nó đẹp no. okay. ok, wow. <laughs> Đúng vậy. cô vô tay Nó đẹp, mới đẹp Trời ơi, trời á 진 와, 예쁘다 오, <laughs> 어, 너무 예쁜데요? 한번한번 오, 여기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오자고 하는데 <laughs> 그냥 이제 사진만 보여고 여기 가자는 거예요 <웃음> <웃음> 왜냐면 아 제가 어, 그, 어? 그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갔다 왔으니까 아. 그 기억이 난 거예요. 아, 지높그렇게세요 <놀람> 아니 아니 아니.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차이면높자 하나 둘셋모 타이바 모 타이바 모 타이바 모 타이바 요모 <놀람> 타이바 <놀람> 모 타이바. 좋아요. 아니, 기다려봐. 아직 기다리세요. 어, 올라가세요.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음. 모타이바, 하나, 둘, 셋. 모타이바, 하나, 둘, 셋. 모타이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예쁘다. 사진 예쁘게 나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시치. 자, 보. 어, 엄마 잡지. 내가 찾. 이 cái n à 자. 하나 둘. 응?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야 예뻐요. 아. 혼자 올라가서 찍어보세요, 찍어 짱시도 엠란지 잡자 괜찮아, 괜찮아 한 장만 찍어, 한 장만 찍어, 한 장만 한 장만 찍어요 어, 앉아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와, 너무 예쁘게 나온다 아, 나둘셋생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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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여기도 촬영을 하는 꽃이 있네요 와우 아 이렇게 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와 예쁘다 자 찍을게요 모, 모델 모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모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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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빨리 끝나네. 대갈람차? 어, 갈람차. <laughs> 저 트리, 트리 앞에서 서요. 와, 너무 예쁘네요. 음. 와. 아니면 우리 트리 앞에서도 찍을까? 트리 저쪽에서 찍어요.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구나. 와 정말 크네요 트리가. 와. 저쪽에 의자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여기서 찍어요. 여보. 여기. 저쪽지 마. 여보. 어. 어 주세요. 할 이원. 자 그럼 찍을게요. 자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자 그리고 자 하나 둘어 여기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어 됐어요.

바꿔 앉아 앉아 앉아. 같이 앉아 같이 앉아 같이 앉아. 숙제 잤어? 낚누. 자 하나 둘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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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셋둘셋자 장신만 들어 장신만 장신만 들어 장신만. 어뭐 맨해봐. 어 맨해봐. 예후 안 싸운다. 어. 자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와어 일어날 때이 정도 얼굴 이런 거 <laughs> 아, 이 정도 찍었다 아 이거 부부 같이 앉아봐요 자 같이 앉아 보세요 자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셋 둘, 어, 둘, 셋. 둘, 셋. 하나 둘셋 어이 너무 예쁘네요 하나 둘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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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셋 와우 둘, 하나 둘셋어잘 논다 예쁘다

오케이. 와, 너무 예쁘네요. 어, 잠깐만. 자, 올라갈게요. 같이 올라가요. 오, 먼저 만하 사람 먼저. 하하 와. 정말 예쁘네요. 음. 아 그래요. 아. 여기가 아, 커피 마시는데. 맞네 여기 커피 마시는 곳이네. 게요 와. 위 하나 둘, 셋. 하나둘셋하나둘셋하나둘셋하나둘셋하나셋네하 둘, 셋. 너무 예뻐요 어, 예뻐하나뻐요네나도 잭, 네. 하 너무 예뻐. 음, 그렇네요. 네. 아, 여기도 이렇게 앉을 수 있구나. 여기도 이렇게 앉을 수 있네요. 미리 주고 메고 있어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없어요. 어? 없어? 아니요. 책 아니에요. 할수 없어요. 아, 네. 그렇구나. 장식이가 장식이요. 을수없어 아. 네, 맞아요. 있을, 음. 여기서. 하는 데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짱짱 <laughs> 개자가짱개자개 <laughs> <laughs> 이 신기하네요. 신기해요. 응. 와우, 예뻐요. 맞아요. 네. 와. 너무 예뻐요. 별이 너무 많아요. 아, 그 그래. 다른 건물이요 다른 건물. 아, 다른 건물. 네. 혹시 다른 건물 볼수 있는 게 있나요? 네. 두분 앉아보세요. 요 사진 찍기 예쁘다. 아, 예뻐, 예뻐. 여기 봐봐. 어, 예뻐. 같이 앉아봐요. 사진 예쁘게 나오겠다. 아, 이거는 반만 찍어도 둘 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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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더운은? 웃음> 난 누웠는데 왜? <laughs> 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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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이렇게 고습니다 <laughs> 어, <그저>, 너무 좋네요 여기마 <laughs> 너무 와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여기 별마당 도서관, 엄마 고미 오고 싶어서 왔어요. 네. 오빠 처음 왔는데, 네. 어, 어땠어요? 음, 너무 예뻐요. 너무 네. 예뻐요. 네. 사람도 많아요. 많아요. 네. 여기 어땠어요? 오늘 없어요, 사람. 네. 오늘? 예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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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날이 훨씬 많아요. 네. 오늘, 네. 오늘 네. 어, 그래도 관람하시는 분이 작아서 조금. 사진은 수월하게 찍은 것 같아요. 응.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아요. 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자, <laughs> 안녕!